하지 않았겠습니까?
가, 더 가, 더 가.
제가 꼭 해내겠습니다.
귀엽다.
어머, 너무 사랑스러워.
귀여워.
가수 박서진, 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한일토텐쇼 일 주년 기념 특별 손님이 오셨죠? 바로 작곡가 윤명선입니다. 윤명선님 앞에서요, 어, 오늘은 내가 꼭 이기겠다라면서 어머나를 부르고 있습니다. 아주 상큼상큼하게 춤을 추고 있는 가수 서진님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아, 박서진은요, 작곡가 윤명선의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 박서진 자체에서 아주 빛이 납니다. 조명이 필요가 없죠. 한일토텐쇼에서요, 어머나 춤을 부르고 있는 우리 서진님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너무나도 귀엽고요. 아주 사랑스럽습니다. 성큼성큼 기어 나와가지고요. 어, 제가 꼭 해내겠다라고 어, 손을 번쩍번쩍 들고 있습니다. 조명이 들어오지도 않는 그 앞쪽으로 가서 말이죠. 정말 귀엽습니다. 매력의 출구가 없습니다. 박서진, 매력 재벌. 우리 서진님 어머나를 부르고 있는 모습 벌써부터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정말 귀여워 미치겠다. 남자가 이렇게 귀여우면 어떡합니까? 라는 팬분들의 말씀이 정말 많으시네요. 예, 가수 박서진 한일토텐쇼 일 주년 기대하겠습니다.